탈락.
안.
여름이 이제 탈락해서 못해 이제.
아니, 아니, 나, 아유, 아유.
야, 다음 판에 껴올 수 있어. 너 근데 벌써 올인이냐?
와, 이거 어떻게 올려 근데 이거? 돈?
오른쪽에 bet.
콜 애니.
아, raise가 있구나.
응.
<clears throat> 아니 처음에 one pair였는데도 그렇게 판돈 올려?
갈만했지.
오, 이거
Raise가 있구나.
스티커네.
나한테 왜 뱀 붙이는데 누구냐?
살살 갑시다. 우리 빌런이 없어졌는데.
접니까?
야, 뭐야 이거.
아유, 그런 건 아니습니다.
와.
플러시 각인데.
이야.
그러게. 뭐야? 이야.
이야.
오호.
여호.
약그
아, 왜 그러네.
이거 뭐 했는데?
50원.
몰라, 레부의 운이 좋을 것 같기도 해.
50달러로? 50달러로?
아, 과연 플러시가 있어.
유명한 복감? No flush지.
해봤자 flush인데.
쉣.
레부 flush다.
끼키야, 끼키야, 투표해야지.
아, 내가 봤을 때 아니 없을 것 같은데.
끼키야, 투표하겠지.
와,
<laughs>
아, 야.
이게 레부? 아니, 이게 레부?
구원표.
D가 방장이야? 그렇네.
아, 이거 갖고.
이거 아니야?
어우, 뭡니까요?
뭐야.
아, 가볍게 가자,
아니, 돈만 올리면 죽냐,
아.
가볍게.
여름아. 아니, 100원이야, 100원 올렸어. 1,000원 아니야, 100원 올렸어.
아, 레버 역시 중국 갑부 출신이라 그런가 씀씀이가 다르네.
무슨 소리야.
까뿌는, 씨.
중국값. 어이가 없네, 진짜.
와인 이렇게 갈아가지고
어우, 레부 뭡니까요?
도도상 이거 도도상 무조건 이기는 그림입니다. 한 3,000원 정도 가심이.
레부, 레부 뭡니까?
도도상 이럴 때일수록
아.
트리플인데.
강하게 가셔. 더 강하게 가셔야 돼. 더 강하게.
근데 레부가 있을까?
아, 이거 트리플 같은데, 트리플.
뭐가 지금?
트리플 떠서 저런 것 같은데? 아, 또
트리플
레버 없으면 도도상 레버 없습니다.
스트레이트야?
3,000원 가십시오.
10, J, K, 8, 9.
이때 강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스트레이트 주장.
오케이.
이야.
<laughs>
오케이.
시체 수습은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씨.
아, K2 pair. 아, two pair 싸움인 것 같긴 했는데.
아씨. 너무하네. 너무하네.
아니, 왜. 아, 여름이한테 뭐라 해야지. 여름이가 계속 저랬는데.
여름이? 나 여름이 차단해서 뭐라는지 안 들려.
아, K2
와, 이 마지막에.
뭐야?
왜 안 들어와, 털보야? 아, 바로 안 들어왔구나.
이게 상류층의 냄새입니까?
예, 예. 아주 기분이 좋지요.
다들 이렇게 공기층이 다르셨네.
예, 예.
응?
기분이가 좋지요.
예.
살살 갑시다요.
어디 그 돈 한번 꼬라봅시다.
예, 가봅시다.
예, 예.
갑시다.
예, 예.
살살 좀 갑시다.
예, 예.
와, 2,000원.
야, 야.
저 이제 와서 저 좀 <laughs> 즐길게요.
아, 왜죠?
제 공기층을 좀 즐길게요.
민주야, 네가 받아야 돼. 너 어제 축복수년이라 안 죽어.
촉법소년.
오, 셰리!
아, 몰라, 몰라, 들어가.
와,
야. 10, JQ, JK.
계속 스트레이트 판만 뜨겠네.
그니까.
아니, 원래 이게, 야, 카드를 좀 못 섞었는데?
이거 조작 카드 아닙니까? 조작 카드?
조졌어.
<laughs>
와, 야, 10으로 올인을 박았다고?
뭔데? 아니, 니 뭔데? 아니, 춘식아, 너 뭔데?
예, 예.
개쩌네.
오, 뭐야?
오,
아, 춘식맨.
굿자, 굿자.
트리플.
굿자.